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사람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겉모습은 우리가 변하는 게 당연한 거지만 그 사람의 내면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말이겠죠. 오죽하면 사람이 변하면은 죽을 때가 됐다라는 말이, 이런 우스갯말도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 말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는 생각해요. 사람의 내면이죠. 그러니까 인격이 변하기 위해서는 정말로 그 인생 가운데서 획기적인 일, 정말 충격적인 일을 경험하거나 역대급으로 뭐를 깨닫는 일이 무언가가 있지 않고서는 사람은 정말로 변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일이 매우 당연한 일이 되는 곳이 있어요. 그곳은 바로 교회예요. 왜냐하면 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그러니까 성령의 사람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부름받아 모여있는 이 모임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교회에 해당하는 거겠죠. 어떻게 이 교회에서는 사람이 그렇게 변하는 게 세상에서는 어려운데 교회에서는 사람이 변하는 게 당연한 일이냐? 그것도 외모가 아니라 이 내면 인격이 변하는 게 어떻게 당연할 수 있나? 한국인들이 저, 정말로 좋아하는 이 두괄식으로 강도사님이 먼저 정답만 먼저 얘기하자면 이 변화의 핵심에는 바로 성령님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성령님. 성령님이 임하게 되면은 사람이 변하는 게 가능하다는 거죠. 내면이 변하는 게요. 이것을 성경에서는 거듭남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영어로는 born again이라고도 말해요. 그러니까 완전히 새롭게 다시 태어났다라는 의미예요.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읽다 보면 이렇게 성령이 임하고 나서 완전히 다른 사람인 것처럼 변화된 사람들이 정말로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성령을 통한 한 사람의 변화가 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어 가고 있는지를 사도행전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는 예수님과 기독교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고 왜 복음을 전해야 하고 왜 교회야, 교회로 모여야 하는지를, 그러니까 크리스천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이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비록 교회와 기독교가 이 세상 가운데서 크게 영향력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불교나 천주교처럼 단순히 하나의 종교로만 여겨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진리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서 좀 깨닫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지난주 오, 지난주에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을 경험한 제자들이 이제 드디어 세상 가운데로 한 발자국 내딛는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정말 성령으로 변화된 사람이 세상에서는 어떠한 위치를 갖고 있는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 중심에 있는 사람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인 베드로예요. 베드로. 베드로는 오늘 본문을 보면 요한과 함께 제구 시에, 제구 시라고 성경은 말하는데 이 제구 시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시간을 정해놓고 딱 그 기도하는 시간 있죠. 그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구 시에 성전으로 기도하고 올라가고 있을 때를 어, 오늘 본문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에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매일매일마다 구걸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자리에서 하루하루를 구걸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할 수 있는 일이 없으니까요. 걷지를 못하니까. 그런데 유독 오늘따라, 그러니까 매일 그렇게 예전부터 쭉 그렇게 이 사람은 거기서 구걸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유독 오늘따라 그 사람이, 그렇게 앉아있는 구걸하고 있는 사람이 베드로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성경에는 베드로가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성전에서 구걸하고 있는 이 어, 지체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이죠. 이 사람은 늘 그 자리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한결같이. 그 자리를 지키면서 누군가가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면서 먹을 거를 준다든지 아니면은 돈을 이렇게 주지 않고서는 하루라도 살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오늘, 그러니까 성령을 받고 난 후에 베드로의 눈에 이 사람이 그제서야 들어왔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오늘만 성전에서 기도했을까요? 아니요. 그 전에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유대인의 관습을 따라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왜 예전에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그 구걸하고 있는 사람이 유독 오늘은 눈에 들어오게 되는 걸까요?
아니, 그보다 먼저 베드로가 그 사람을 주목해서 보았다고 성경은 말하는데 베드로가 주목해서 바라본 것은 무엇일까요? 그저 신체 장애 때문에 구걸하고 있는 그 모습이 불쌍해서 주목해서 보았던 걸까요? 아니에요. 지금 베드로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요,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걷지를 못하는 이 문제는 아무리 유능한 의사라도, 의사라고 할지라도 고칠 수가 없었어요. 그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낙심하고 절망한 채로, 그러니까 죽지 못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한 영혼의 아픔과 상처를 베드로는 주목하여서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그 한 영혼의 깊숙한 그 내면에 있는 그 아픔을, 그 상처를 왜 유독 오늘따라 베드로가 볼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에게 큰 변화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보이지 않았던 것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도 그 한 사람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영혼의 문제, 해결할 수 없는 영혼의 문제를 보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베드로에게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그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거예요. 성령이 베드로에게 임하, 임하게 되니까 뭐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 영혼. 그 한 영혼의 내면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관심조차 없었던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도 있잖아요. 내 옆에 있는 친구였는데 늘 가깝게 지내는 친구예요. 겉으로 봤을 때는 멀쩡해 보이고 같이 학교에서 장난도 치고 같이 밥도 먹어요. 그렇게 즐겁게 지냈던 내 친구였는데 성령이 임하게 되면은 그 친구의 내면, 그 영혼의 문제를 볼 수 있게 되는 거라고요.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영혼의 문제. 여러분, 이 오늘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이 사람에게만 그 문제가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모든 사람에게는 영혼의 문제가 다 있어. 공통적으로 있어요. 그게 뭐예요? 죄의 문제예요. 죄의 문제. 죄의 문제는 여러분 그 누구라고 할지라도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모든 사람에게는 이 죄의 상처와 아픔이 있다는 거예요.
늘 내 옆에 있는 가족과 친구에게 여러분 그 아픔이 있다고요. 그런데 그게 언제 보이기 시작해요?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을 때 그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지금 그 사람에게 뭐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 육 절을 보면 여러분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그 앉은뱅이에게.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베드로의 이 선포가 있은 후에 베드로가 그, 그 사람을 오른손으로 잡아서 일으켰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죠? 그 사람의 발과 발목이 힘을 얻어서 일어나고 걷기를 시작하고 심지어는 성경에 보니까 뛰어다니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사람은 사십 세가 넘은 사람이라고 해요. 사십 세가. 사십 년 동안이나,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걷지 못했던 사람이 이렇게 한순간에 일어나서 뛰어다닌다는 것은 여러분 의학, 의학적으로도 불가능한 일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베드로의 선포로 뛰어다니고 있는 것은, 이 일은 누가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죠? 베드로의 선포를 다시 한번 잘 살펴보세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베드로는 지금 자기가 돈이 없다는 것을, 가난하다는 걸 강조하고 싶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의 힘과 가치관, 그 물질적인 것들, 이 세상의 힘과 가치관으로 이거를 하는, 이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근거로 이 사람에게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거죠? 내게 있는 이것으로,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다시 말해서 지금 베드로는 세상적인 힘으로 이 사람에게 선포하고 있는 게 아니라요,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한 영혼의 상처와 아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누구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밖에는 없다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우리 영혼 내면에 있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는 단순히 이 사람의 그 육체의 장애만을 치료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영혼 깊숙하게 난 상처와 아픔을, 지금까지는 해결할 수 없었던 그 아픔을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복음으로 치유하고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하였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 지금 뛰어다니면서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는 이 사람은요, 단순히 이제 걷게 되었다, 뛰게 되었다, 이, 이 사실로 기뻐하는 게 아니라요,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실에 대해서 감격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이 놀라운 기적이 지금 누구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어요? 베드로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어요. 아니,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한 영혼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영혼 내면의 깊숙한 곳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된, 그러니까 그 해결할 수 없는 영혼의 문제를 갖고 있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게 된 성령으로 변화받은 이 베드로를 통해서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놀라운 구원의 현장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상시와 다를 바 없는 일상 중에 그냥 평범한 흘러, 평범하게 흘러가는 일상 중에 한 장면이었을 뿐이에요. 그러나 성령으로 변화받은 베드로 이 한 사람을 통해서 그 평범하게 흘러가는, 유대인들은 그냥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냥 제구시가 되면은 가서 기도했던 그 시간이었는데, 그 사람은 그냥 그 자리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을 뿐이고 그냥 평범하게 흘러가는 일상일 뿐이었는데, 이 성령으로 변화받은 베드로 한 사람을 통해서 그 평범했던 일상이, 그러니까 이 앉은뱅이에게 있어서는 절망적이고 비참하게 하루하루를 그렇게 구걸하면서 먹고 살아야만 했던 그 일상이 어떤 일상으로 바뀌었던 거예요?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 평범한 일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일상은 어떤가요? 한 영혼의 상, 아픔과 상처가 여러분, 여러분들 눈에 들어오고 있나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절망과 좌절의 일상을 살아가는 그 영혼에게, 우리 주변에 있는 그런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유일한 구원의 소망을 여러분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나요? 복음을 전하고 있나요, 그들에게? 여러분, 평범한 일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감격을 여러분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본 적이 있냐고요. 여러분, 성령으로 변화된 사람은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 주변에 몇 명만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사람, 세상이 변하지 않을까요?
누가 감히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우리 자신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진실하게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크리스찬이 되었다라는 것은요, 베드로와 같은 기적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누리며 사는 삶, 이 삶 자체를 말해요. 이 삶을 살아가는 사람 자체를 크리스찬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냥 겉으로 교회 다니고 있다고 해서, 그냥 우리가 밥 먹기 전에 식사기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크리스찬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고요. 죄의 문제 때문에 절망과 좌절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우리 자신의 이 상태를 바라보면서 눈물로 애통하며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깨닫고 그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성령으로 완전히 다시 태어난 사람, 성령의 사람, 이런 사람을 다른 말로 크리스찬이라고 부른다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로 크리스찬인지, 내가 과연 이렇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인지, 내 안에 있는 이 죄의 문제를 영혼 깊숙이 있는 죄의 문제로 애통해하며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써 구원받은 사람인지를 여러분 다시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혹여나 아직도 이 죄에 대한 회개와 성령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여러분 주님 앞에 엎드려서 간절하게 성령을 좀 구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에게 인생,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꼽자면요, 성령의 사람이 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여러분 이거 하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공부보다도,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받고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것보다도요, 여러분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거듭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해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은요, 늘 힘들 수밖에 없어요. 이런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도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 기쁨을 맛볼 수 있고 하나님 나라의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은요, 진실한 거듭남, 성령을 경험하는 것, 이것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기찬말 모든 지체들은 정말 다른 건 몰라도 확실한 성령의 거듭남과 역사하심을 좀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베드로를 통해서 일어난 이 기적의 스토리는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절망적인 일상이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 변하는 이 기적을 두 눈으로 본 수많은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뭐를 하냐면 다시금 복음을 선포해요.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요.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했을 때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뛰어다니는 모습을 본 수많은 유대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다시 한번 선포해요. 여러분, 이 기적을 일으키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예수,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메시아이시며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여러분, 그분을 바라보세요. 그 이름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이 사건은요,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있어서, 그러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어서는요, 굉장히 난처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은 유대 지도자들이 신성 모독죄로 선포했던 그 예수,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졌거든. 다시 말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난 이 기적 사건은요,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 종교 지도자들이 잘못된 판단을 내렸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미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을 듣고 나서부터 여러분 어떤 일을 했죠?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사람들의 입을 막는데 전력을 쏟아붓고 있었어요. 왜? 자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가 부활했다. 그러면 누가 잘못된 거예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잘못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실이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거를 온 힘을 다해서 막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나타난 이 사건, 여러분, 이 사건은요, 한두 사람의 입을 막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모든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시간이었어요. 제구 시가. 그죠? 그것도 성전문이라는 공공장소에서 벌어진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이 종교 지도자들은 베드로를 불러서 이, 이 일을 수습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베드로의 입에서 예수가 아니라 다른 힘으로 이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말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만 된다면 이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는 위협받지 않을 거니까요. 이 사건이 일어날 그 다음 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의 한 곳에 모입니다. 대제사장의 무리와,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도, 제자들, 사도들, 사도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이렇게 서게 돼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베드로가 서게 됩니다. 그리고는 종교 지도자들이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너는 어떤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행했느냐?
여러분, 근데 이 장면 왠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특히 베드로에게 있어서 이 순간은 뭐가 떠올랐을 것 같냐면 예수님이 끌려가실 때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날 밤이 떠올랐을 거예요. 예수님은 저, 저기 저렇게 끌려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묻죠? 당신 저 예수와 관련 있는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그 당시에 베드로는 어떤 선택을 했죠? 자신의 안전이 더 중요했어요. 자칫 예수의 제자라는 사실이 사람들에게 밝혀진다면 저 예수님처럼 끌려갈 것 같아서 그게 두려워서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을 했어요. 그런데 그때와 비슷한 장면이 바로 오늘, 그것도 당사자인 베드로에게 똑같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베드로는 과거처럼 이번에도 예수님을 모른다고 숨기고 부인했을까요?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다른 일로 일어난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아니요. 여러분, 본문 십 절 말씀을 보세요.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자신을 신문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당당히 선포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 그리스도, 지금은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일어나 걷게 된 것이다. 이 기적과 같은 일이, 이 구원 사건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난 것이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뭘 하고 있는 건지 알겠어요? 당시 유대인들 사회에, 사회에 있어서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있고 마음만 먹으면 한 사람을 죽음에까지 몰아갈 수 있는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정면으로 대응하고 있는 거예요. 맞서고 있는 거예요. 과거의 베드로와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베드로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 줄 아세요? 팔 절 말씀을 보면은 이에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여 이르되. 성령 충만한 베드로는 과거처럼 자신을 위해서 이 진리를 숨기지 않아요. 예수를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세상 그 권력과 힘에 맞서서 담대하게 진리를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하는 말을 다시 한번 주목해서 보세요. 베드로는 기적적인 사건으로 인해서, 이 사건으로 인해서 자신이 어떤 영웅이 되려 하거나 아니면 정치적으로 사람들의 인기를 얻으려 하거나 아니면 어떤 기득권을 얻기 위해서 종교자 지도자들에게 맞서고 있는 게 아니에요. 베드로는 한결같이 예수님만을 드러내고 있어요.
인간의 지식과 논리로서 그들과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그 세상과 권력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크리스찬들, 즉 성령의 사람들은요, 이 세상 가운데서 절대로 세상의 논리로 말하지 않아요. 세상의 가치관으로 말하지 않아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찬들이라는 거죠. 우리는 여러분 너무나 세상 가운데서 쫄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의 예자만 꺼내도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생각하고 안 좋게 볼까 봐. 우리에게만 있는 이 참되고 유일한 진리를 감추면서 부끄러워하면서 살아가요. 성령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떻게 살아가요? 세상의 논리로 살아가요. 세상이 말하고 주장하는 가치관을 쫓아서 살아가요. 여러분, 그런 삶은 진리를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아니에요. 베드로도 우리와 똑같았어요, 여러분. 세상의 기준에서는 범죄자로 낙인 찍힌 예수님과 관계된 사람이라고 하면 똑같이 나도 범죄자가 될까 봐 두려운 마음이 들고 괜히 손해보는 일 만들지 말자. 그냥 이번만 딱 한번 눈 감고 예수님 모른다고 하면은 그래도 주님은 내 마음을 알아주시겠지. 여러분, 이러한 삶은요, 절대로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지 못해요. 그렇다면 성령으로 변화된 오늘 베드로의 모습은 어떤 결과를 드러냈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 본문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성령의 사람이 예수를 드러내는 삶을 살았을 때, 예수를 드러내는 삶을 살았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여러분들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들을 불러 경고하며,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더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여러분, 세상은, 이 세상은요, 진리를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사람에게 고작 할 수 있는 거라고는요, 겁을 주는 것밖에는 할 수 없어요. 너 그렇게 살면은 사람들이 싫어해. 너 그렇게 살면은 손해보게 될 거야. 너 그렇게 예수만 예수만 알고 살면은 성공하지 못해. 여러분, 고작 세상이 할 수 있는 말은 이런, 이런 위협뿐이에요. 이렇게 겁을 주는 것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렇게 되나요? 아니요. 오히려 이렇게 진리를 말하고 예수를 드러내는 삶을 살면요, 이 세상 사람들이 그런 우리의 삶을 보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일어난다니까요. 여러분, 이거 꼭, 이거 하나만 꼭 기억하세요. 성령의 사람은 예수님께만 시선을 고정하고 사는 사람이에요. 성령의 사람의 기준이 예수님이고 가치관이 예수님이고 모든 일을 하는 일의 원인과 결과가 예수님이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곳곳을 살펴보세요. 특별히 이 사도행전 이후의 말씀을 보면요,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뭐를 말하냐면 예수만 말해요. 예수님께만 시선을 고정해요. 예수로 살고 예수로 죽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상 가운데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사는 방법이고요. 이 세상에 왜곡된 그 힘의 논리와 물질의 논리 앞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하고도 확실한 방법이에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세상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고 온 세상에 참되고 유일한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남겨주셨잖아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인데, 여러분 담대하게 여러분들 결단하면서 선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한번 선포하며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랑하는 기찬말 여러분, 하나님께만 시선을 두세요. 예수 그리스도께만 시선을 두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승리와 영광의 길로 인도하실 거예요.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결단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가사를 좀 깊이 묵상하세요. 우리의 모든 시선을 오직 주님께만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도 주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의 고백과 결단을 담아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